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나답게 티비 윤태익입니다. 여러분 추석 연휴 잘 보내고 계십니까? 자, 지난 추석 전날 케이비에스에서 나훈아 이공이공 콘서트를 했죠. 우와, 너무 대단했어요. 저도 정말 그거 보고 감동이었어요. 그 나훈아답다란 얘기는 나훈아의 타고난 성격대로 생긴 대로 제대로 자유롭게 마음껏 펼쳐냈다. 그런 의미에서 정말 감동을 받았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제가 그럼 나훈아는 어떤 성격 유형인가 여러분 궁금하시죠? 제가 나중에 이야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자기답게, 정말 예술가답게, 나 개런티 안 받아도 좋으니까 내가 한 공연 편집하지 마. 너무 멋쟁이잖아요. 제가 이 공연을 보다가 물론 뭐 방송을 통해서 본 거지만요, 너무 멋있는 거예요. 환상적이고 정말 웅장하고 장엄한 뮤지컬을 보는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을 받다가 제가 그 공이라는 노래 있잖아요. 살다 보면 알게 돼. 이거 노래를 듣는 순간에 아, 너무 행복하다. 그래, 맞아. 인생 별거 없어. 그래, 공이야. 이런 느낌이 들면서요, 갑자기 제가 아, 이대로 죽었으면 좋겠다. 아, 행복하다. 이런 느낌이 오는 거예요. 저 깜짝 놀랐어요. 제가 한번 여러분들에게 나훈아 씨가 나훈아 씨 다운 게 무엇이었을까를 지금부터 좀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훈아 씨 다웠다는 건 뭐죠? 나훈아 씨 성격은 머리형일까요? 가슴형일까요? 장형일까요? 네, 가슴형입니다. 가슴형 중에서도 사 번 유형, 예술가형, 장형적 가슴형. 그러니까 감성이 뭐 풍부하잖아요. 자, 여러분 잘 보세요. 요 가슴형 사 번을 잘 보시면 사 번에 뭐가 예술가형, 장형적 가슴형. 제가 요걸 좀 잠깐 쓸게요. 자, 예술가형, 장형적 가슴형. 센스 있어 보인다. 첫인상. 나훈아 씨 센스 죽이죠. 정말. 근데 이분들이 가장 싫어하는 게 뭐예요? 평범한 거, 남하고 같은 거를 싫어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뭐를 추구해요? 독특해야 돼. 난 달라. 이게 중요한 거예요. 같은 걸 싫어한다. 뭐예요? 남들이랑 똑같은 거 싫어? 일상적인 거, 무미건조한 거, 매일 똑같은 거 싫어. 이러잖아요. 나훈아 씨가 이 성격 유형인 것을 이 공연에서 마음껏 발휘했다는 거예요. 자기답게 멋있게 발휘했다는 거예요. 한번 단어를 보실까요? 여기 자유로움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크죠? 자유로움, 개성, 폼생, 폼사, 매력, 센스, 상상, 아웃사이더. 너무너무 멋있어요. 이 중에서 가장 큰 게 자유로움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나훈아 씨는 뭐라 그랬어요? 이 가수를 보고 뭐라 그랬어요? 자유로운 영혼이다. 자유롭다. 이 자유라는 가치를 너무 크게 생각하는 거죠. 예전에 그런 예화가 있잖아요. 삼성그룹의 이건희 회장님이 이렇게 임직원들하고 신라호텔에서 어, 나훈아 씨를 초대했다고 그래요. 그때 개런티가 오래전인데 삼천만 원을 주고. 근데 갔을까요? 안 갔을까요? 안 갔다는 거예요. 나 그런 사람 아니야. 이거 난 달라. 이런 거잖아요. 북한에서 또 공연하러 오라 그랬잖아요. 안 가. 난 달라. 왜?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자유야. 자유. 나를 구속하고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하는 건 난 안 해. 이런 거잖아요. 그래서 예술가는 뭐라고 그래요? 자유로운 영혼이다. 그래서 나훈아답다는 거예요. 멋지다는 거예요. 이번에도 뭐 훈장 상신을 거부했다 그러잖아요. 왜 거부했을까요? 그렇죠. 자유로움. 내가 그 훈장을 받으면 나 자유롭지 않다 이거예요. 그 무게가 나를 누른다 이거예요. 아무데나 술도 한 잔 먹고 뭐 좀 자유롭게 이렇게 하는데 그 훈장의 무게가 싫다. 그래서 거부했다는 거 아니에요? 얼마나 멋져요. 이 사 번 고양이 성격 예술가형의 정말 그 진수를 보여주는 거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이 자유로움에 대해서 또 평범한 것, 똑같은 거, 다르게 사는 것에 대한 멘트를 인터뷰할 때 정확하게 얘기했어요. 자, 그걸 한번 볼까요? 제가 읽어볼게요. 자, 이분이 뭐라고 그랬냐면 영혼이 자유로워야 한다. 가수는, 예술가는 얘기해놓고 세월에 대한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세월은 그냥 간다. 끌려가면 안 된다 이거예요. 끌려가지 말자. 내가 세월을 끌고 가야 된다. 남과 다르게 가자. 남들은 세월 따라서 가는데 우리 그렇게 가지 말자. 어떻게 한다고요? 세월을 끌고 가자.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 날마다 똑같은 일을 하지 말자 이거 아니에요. 그렇죠? 두 번째, 내가 하고 싶은 거 한번 해보자. 남 눈치 보지 말고 자유롭게 해보자. 세 번째, 안 가본 데도 가보자. 십일 년 동안 세계 여행을 했다 그러잖아요. 자, 네 번째 뭐예요? 안 하던 짓도 해보자. 이거 뭐죠? 뭔가 낯선 것, 새로운 것, different한 걸 추구하자. 왜? 같은 거, 똑같은 거 싫어. 남과 달라야 돼. 이것을 추구하는 우리 예술가형 사 번 유형. 이 나훈아 씨가 피날레 장식하는 그 사내라는 곡에서 비굴하게 살지는 말자라는 메시지를 우리 국민들에게 남겨줬다는 거죠. 꿈과 희망과 용기와 자신감을 갖고 당당하게 살아가는 대한민국 국민이 되십시오라는 그런 메시지를 저는 해석을 하고 싶더라고요. 자, 오늘 여러분들하고 우리 뭐 가수 중에서 가수 중에서 황제라고 하잖아요. 우리 나훈아 씨의 추석 콘서트 이공이공 대한민국 어게인을 보고 느낀 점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렸고, 그 나훈아 씨가 나훈아 씨다운 그 모습이 우리 아홉 개 성격 유형 중에서 어떤 유형이었느냐? 사 번 예술가형 성격이었다. 왜 그랬느냐? 그 이유를 좀 여러 가지로 여러분에게 분석해 드렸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답게 사는 행복, 행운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